누구야? 하고 이제 사실은 하늘 갑자기 카톡 하는 거야. 갑자기 카톡 하는 거야.
열한 살 연하랑 못 만났지.
근데 정말 한 일 년 육 개월 만인가?
연락이 오셨어요.
그 톡이 온 거야.
와. 뭐라고?
어, 왔나 보다. 누구세요? 네. 우와.
왜? 왜, 왜? 뭐야? 뭐예요, 뭐?
우와.
어? 저 해산물 같은데?
음.
뭐야? 뭐야?
우와.
뭐가 산지직송으로 온 것 같아.
응?
뭐야 이게?
이야, 덕수가 또 뭘 보냈는데?
뭐 이렇게 많이 보냈어? 저희 신랑은 정말 조선 팔도에 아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사람이 좋아서.
그래서 그 각 지역 특산물이 있고 제철 음식들이 항상 재료들이 이렇게 선물로 보내주시거든요. 통영에서도 오고 뭐 완도에서도 오고 속초에서도 오고 강릉에서도 오고 또 십만이 친구 있어서 또 몸에 좋은 거 계속도 주고.
십만이 어, 정말 특별한데요, 진짜.
십만이 친구 있어요. 장례상 같은 거 하나씩 보내주고.
살면서 십만이 친구 두기 정말 어려운데.
충주에 있는 십만이 친구.
뭐지?
까매. 뭐야?
오. 와. 민물. 문어인데 문어.
문어? 문어네, 문어.
통영 아, 문어.
문어 유명. 돌문어.
선생님 문어
진짜 바닷물에다 담아가지고 저렇게.
이야.
와.
뭐야? 뭐야?
야, 이거 참돔이다.
와.
와, 낚시하셨네. 백 퍼센트 낚시하셨네.
어.
그 지금이 또 참돔철이에요.
참돔.
네.
미야?
이거 좀 전까지 살아 있었다. 딱, 딱 느낌에.
왜? 어떻게 알아?
이 눈빛이나, 이 눈빛이나.
응?
아니, 생선은 눈을 보면 안다고.
내 눈빛을 좀 봐라.
잡힌지. 잡힌지. 얘는 하여튼 커가지고.
손이 커. 그래서 통영에 사나 봐. 그래서 통영에 사나 봐.
어?
통이 영 커.
우와. 괜찮다.
나 저런 거 좋아.
저런 걸 언제 했지? 괜찮은데?
그치? 이 정도는 해야지 개그맨이랑 같이 산다고 할 수. 자기는 언제 웃길 건데?
통이 영. 야, 이거는 이건 뭐야?
이건 또 뭐야?
야, 이거는 소라다.
어머, 어머.
소라다.
어머, 소라.
야, 우리 모던패밀리
귀한 거다 진짜.
어머, 집에 진짜 맛있겠다.
이거는 회. 와.
살아있다고?
네.
뿔소라.
맛있어.
와.
걔는 뭐야?
그 눈이, 오, 눈이 너무 커. 오.
눈이야, 눈.
뭐야?
이거는 무슨 갑, 이게 갑오징어.
갑오징어?
와, 대왕 오징어.
이거 무슨 갑오징어 같은 건데? 뭐가 얘도 사이즈가 엄청난 앤데?
까만 머리 잠깐만.
야, 이게 다리.
와, 얘 눈 진짜 대박이다.
이거는 갑오징어가 아니고 한치다.
한치요?
네. 한치인데.
저렇게 큰 한치가 있어요?
저도
저거 귀에서 보내줬나 보다, 그죠?
낚시, 네, 낚시 좋아하는데 한치 낚시도 엄청 많이 했는데 나중에도 볼 수 없을 만한 사이즈.
진짜 특이한 게 잡히고.
진짜 눈이 임지은 씨 눈보다 더 커. 어, 눈 동그랗게 뜨고 있네.
한치인데.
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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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아니, 이거 슈퍼 한치다. 우와.
한치 큰 걸 처음 봐.
진짜 크다.
우와, 가만 있어봐.
웬일?
어, 한치 앞도 예상 못
웬일?
어, 모던 패밀리랑 개그감이 맞는 것 같아요.
어, 저희 스타일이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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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웬일이니?
저거 횟집 가면 다 뭐 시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참돔도 그 양식이 아니고 진짜 낚시로 잡혀.
어.
좀만 내려봐.
아, 저 포즈는 낚시 좀 해보신 분들.
네.
한치.
진짜 손이 큰 친구분이시다.
이야.
이거 어떻게 해, 자기야?
이거?
응. 일단 이거는 회치고 문어는 삶고
어. 어.
한치는 회치고
어. 소라는 소라는
소라는 소라는 삶고
삶고.
잘하네.
어.
요리 다 할 줄 아네.
그치.
그러면
빨리 금방 하잖아 자기.
어?
어, 뭐 이거 고명환 뭐 삼십 분이면 다 하지.
와. 약간 칭찬을 싹 하면서 일을 하겠만.
자, 일단 문어를 하나 삶아보자.
응.
이렇게 하면 뭐 더 예쁘게 삶긴다고는 하는데.
어, 꼬부라져서.
그치.
아, 문어 맛있겠다 저거는 진짜.
어.
유일하게 좋아하는.
살짝만 데쳐가지고.
와.
컬이 잘 나오네.
오.
아, 나 또 배고프다.
고명환 씨가 만든 거예요?
네.
진짜?
네.
이야.
야, 맛있겠다.
이게 이제 결혼하고 제일 많이 해먹은
까스엘라.
네.
오, 진짜 요리 잘하는구나.
감바스라고도 하고 까스엘라라고도 하고. 네.
임지은 씨한테 갔으면 그냥 삶고 구웠을 텐데.
저는 초장에 찍어. 재료 그대로 그냥 먹고.
너무 좁아.
주방 보조.
제가 그거라도 해야죠. 정리정돈하고 늘 옆에서 신랑이 메인하면 저는 보조. 예, 이렇게 자리가 굳혀져 버렸어요.
아주 현명한 여성.
이렇게?
이렇게 막 막 막 빠다닥 빠다닥. 그럼.
발판, 빨판 닦아야 되니까.
네.
어.
문어 처음 씻어봤어요.
애들이 롱다리네, 롱다리.
문어 처음 씻어봤다고요?
네.
모던패밀리 때문에?
네.
야, 씨. 가만히 있으면 근데 이게 떠지나. 살이 막 너덜너덜해져가지고.
나무 도마에서 떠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일단. 아, 칼이.
칼.
칼이?
어, 어떡해.
이거는 회라기보다는 약간 오려내는 수준.
집에서 쓰는 칼 원래 저렇게 잘 안 갈아요.
아, 아니요, 회를 칠 줄 몰랐어요.
아.
칼로 해야 돼.
더 좋은 봄을 완전히
그러니까. 칼이.
네. 가정집 칼로 하려고 하니까
안 되지.
안 되지.
네. 안 그래도 안 드는 칼이었어요.
그래도 최대한 제가 발라내 보려고.
네.
되게 자존심 상했어요.
네.
낚시인이 <laughs> 회 못 든다고.
별거 안 남네요.
예, 저 큰 거를 다 하고 나니까 <laughs> 별거 안 남았어요, 저는.
그러니까.
야, 이렇게 큰 애를 요거밖에 못 떠내는.
매운탕 맛있게 끓이면 되죠. 살 많이 붙어 있으니까.
안 슬퍼. 일단. 지금부터 연락되는 사람 다 오라 그래.
누구한테 전화하는 거?
준혁이한테.
아, 준혁이.
잘하셨네. 저거 진짜
네, 저거 진짜 왜냐면 저런 우리는 이제 해산물 많이 다뤄봐가지고 최대한 빨리 그냥
음.
예, 먹어야 돼, 맞아요.
많은 사람들 불러갖고 냉장고에 넣지 말고 바로 먹는 게 제일 좋아요. 곁들여서, 어, 얘 크기로.
왔나 봐.
애들 왔나 보다.
누구 초대했어요?
네, 너무 많아서.
누구세요?
명환아.
아이고, 다 살아있다고요.
누구예요?
개그맨 후배들.
후배들이시구나.
많이 네. 삼 대 천왕. 예.
근데 이걸 어디서 갖고 왔어?
횟집에서 근처에 횟집 돌다가 형 회를 잘 못 뜬다 그래가지고.
네, 회칼을 빌려왔어.
와, 나는 거야 이만해. 와, 크다 진짜. 이렇게 큰 거 처음 봐 나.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아, 칼집을 주고.
일정하지 않네. 일정하지 않네.
이거는 사실 일자로도 썰어 먹기도 하고 면으로
납작하게 두툼하게.
저것도 살짝 오려지더라고요.
칼 탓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와, 이거 성공률이 약간.
평균적으로 봤거든, 열 개 중에.
아니, 좀 큼직하게 썰지.
아예 가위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그죠?
사실 사시미를 잘 안 써봐가지고.
아까는 또 칼이 뭐 안 된다며.
아야, 네 신랑이잖아.
응.
이렇게 해서.
오,
맛있겠다. 본 것 많아가지고.
이야, 한 송이의 꽃이 피었네요.
한치꽃.
한치꽃이 피었습니다.
오, 그래도.
와, 정말 맛있겠다. 와.
참돔.
가보자.
자, 와, 쫄깃.
진짜 쫄깃하다.
와, 탱글탱글.
어머, 참돔 찌찌.
나이 들었나 봐. 예전에 잘했었는데.
아, 그냥 썰자.
두껍게 썰지. 정말 맛있으면 됐죠.
맞아요.
식감은 진짜 좋겠다.
네.
어, 진짜.
와, 와 대박이네요, 형님. 이야.
어, 맛있겠다.
아, 야.
어머나.
제가 다른 거는 또 뭘 이렇게 패션이나 이런 거 전혀 신경 안 쓰는데 저 데코레이션이 되게 좀 <laughs> 음식 데코레이션은 좀 네, 플레이팅 아주 중요하게 생각해요.
플레이팅 같은 거. 신경 많이 쓰고 그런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좋으시겠다.
음, 너무 맛있다.
어, 맛있겠다.
평소에 이렇게 자주 해드세요? 와.
응. 아, 그러니까 이거 만들기 되게 쉬워.
아, 진짜요? 그러면은 요리로 처음에 해준 요리 솔직히 두 분 처음 해줬던 요리 하나, 둘, 셋.
떡볶이.
떡볶이.
기가 막힌다 진짜.
음, 그러면은 그때부터 계속 중간에 뭐 텀 없이 계속, 계속 쭉 사귀신 거 아니에요?
싱겁긴.
아니지, 한 이 년 조금 넘게 사귀다가.
음.
맞아, 맞아. 위기 왔지.
심지어 프로포즈를 나한테 먼저 했어.
와.
프로포즈를 나한테 먼저 했어.
와. 처음 듣는 얘기인데?
만난 지 삼 개월 만에.
삼 개월 만에.
영수가 먼저?
되게 잘한다.
어, 만난 지 삼 개월 만에 우리 와이프도 내가 술 먹자 그러면 먹긴 먹는데 술을 절대 먼저 먹지 않은 스타일이 아닌데 하루는 집 앞으로 오라는 거야.
오.
그래갖고 갔더니 아직도 이름도 기억나. 천태만상이라는.
와.
소주 한 병이랑 뭐, 뭐 이거 하나 주세요. 안주도 기억도 안 나. 근데 소주랑 뭐 이렇게 밑반찬이랑 먼저 오잖아. 소주를 딱 따더니 나한테 이렇게 막 따라줘.
와, 드라마 드라마.
그러더니 빨리 먹으래.
네.
원샷. 또 먹었어. 근데 또 또 한 잔 먹더니 또 한 잔을 더 따라. 두 잔을 또 바로 원샷 이렇게 안주도 나오기 전에 두 잔 딱 먹고 우리 결혼하자.
어?
우리 결혼하자.
어?
와. 야 진짜. 나는 내가 그러고 싶었는데 삼 개월 만에 그렇게 얘기하니까 너무 좋아.
그게 우리 마지막 프로포즈였어.
진짜.
그게 우리 마지막 프로포즈였어.
아니, 아 잠깐만.
자꾸 집에서도 눈치 보이고 아무런 액션이 없으니까.
정작 내가 뭐 언제 결혼하자 이렇게 얘기를 못한 거야, 이 년을. 오늘 갑자기 놀이터로 오라 그래갖고 가서 들고 어 이러고 갔더니 우리 헤어지자.
어?
어?
왜요?
왜?
아무 아무 말도 없이 첫 마디가.
어. 어.
왜, 왜 그러셨죠?
첫 마디가 우리 헤어지자. 그래갖고 왜? 당연히 이렇게 되겠지. 그랬더니 내가 프로포즈한 지 이 년이 지났다. 나도 이제 좀 있으면 마흔이다.
참은 만큼 참은 거야.
행동을 안 옮겼구나.
그렇지.
아, 진짜 정말 싫어 그러면.
그때 사실 일산 내 아파트를 중도금을 내고 있었거든.
맞아, 맞아.
그 얘기를 또 못하겠고.
그걸 했었어야지.
아, 실제 내고 있었어.
나 진짜 이렇게 그냥 서 있었어. 그냥 계속 서 있다가 얘기하고 뭐 할 말 있으면 해보려는데 그걸 설명하기가 되게 짜친 느낌이 나는 거야.
좋다.
그냥 계속 그냥 서, 있, 서 있었어. 근데 정말 결정, 인생의 결정적인 순간이 하나 있었는데, 그러니까 거의 이 년 가까이 헤어져 있다가 팬으로 좋아하던 근데 공연하는 친구가 있었는데 나보다 열한 살인가 어려.
네.
그래갖고 나를 지, 사실 삼촌이라 부르고 뭐 이러던 친구가 있었는데 친하게 지내다가 한, 하루는 이제 내가 아 오빠가 좀 할 얘기가 있다. 그래갖고 섬으로 놀러 가자. 근데 단둘이 가자 그러면 절대 안 가지. 그래서 성, 승재하고
아 그때 있었네.
나는
그때 승재 여자친구하고
부르면 좀 안 나가면 안 돼, 너는.
네 명이 네 명이 이제 통영 이 통영, 통영 근처 섬으로 이제
살았어요. 와, 기억난다.
코스야, 코스.
코스야.
그 패키지.
기가 막힌다.
통영.
진짜 이런 박원숙 패키지 이후에 고명환 패키지.
나랑 같이 갔던 데를 그대로. 자.
아, 다녀오셨어요?
다 가셨지.
아,
많이 갔지.
근데 넷이 가자고 한 거니까 이박 삼 일 가자 이러고 간 거야. 친구도 이제 술 좋아하고 해서 술 좀 먹다가 내가 바닷가에 이제 둘이 좀 걷자.
아, 맞다,
이래갖고 이제 그 친구랑 거, 걸으러 나갔어. 근데 거기서 어떤 말을 하려고 했냐면 결혼을 전제로 오빠랑 진지하게 한번 사귀어 볼래? 그리고 걔도 사실 그런 걸 알고 온 거야.
맞아 맞아.
거기까지.
그런 말을 할 거라는 걸 알고.
여자가 쉽게 섬 쫓아가진 않죠.
그래서 이제 그 말을 하려고 바다를 이렇게 딱 가서 방파제를 이렇게 딱 걷고 이제 누구야 하고 이제 사실은 하늘 갑자기 카톡 하는 거야. 갑자기 카톡 하는 거야.
열한 살 연하랑 못 만났지.
근데 정말 한 일 년 육 개월 만인가?
연락이 오셨어요.
그 톡이 온 거야.
뭐라고?
뭐해?
인연이 되려고 그랬나 봐요.
뭐해 한마디.
응.
와.
뭐해? 뭐해? 물음표. 뭐 땡땡도 없어. 그래갖고 내가 그 친구한테 야 잠깐만 저기 감독님한테
인생의 감독님이다. 인생의 감독님.
감독님한테 급하게 연락이 와서
아, 여기에 마음이 있었네.
거짓말했어.
감독님 됐어 갑자기.
그래가지고 저쪽으로 막 뛰어가갖고 전화를 했어.
음.
전화를 받더라고. 전화를 받더라고. 그 전에 전화도 안 받았어요.
어.
전화를 받더라고. 뭐해? 그래갖고 어 그냥 있어.
괜히 쿨한 척. 막.
섬에서 여자랑 있는데 그냥 있어.
어 그냥 있어. 야 섬인데.
그냥 있어.
어.
프로포즈 하려고 그랬는데.
어, 나 아무것도 안 하려고 그랬어. 이것처럼.
되게
어디야? 어, 어 그냥 뭐 동네야. 내일 뭐해?
동네 통영섬.
이박 삼 일로 간 거였거든. 아. 내일 저녁은 그 섬에 있어야 되는 거야. 내일 저녁에 뭐해? 아무것도 없는데?
아.
왜? 그랬더니 그러니까 며칠 뒤에 네 생일이길래 같이 밥이나 먹든가 이런 거야.
음.
밥이나 먹든가 이런 거야.
음, 진짜. 어.
어 그래 그러면 알았어. 방배동 뭐 그래 그래 그럼 그때 보자. 내일 저녁에 일곱 시에 거기서 보자. 끊고 고백하려던 친구한테는 저기야 진짜 미안한데
어떻게?
일이 잡혔다고 막.
일이 진짜 오빠 인생에 되게 중요한 그 방송이 잡혀가지고.
방송. 지금 다 연기하시는 거죠?
아 진짜.
방송이 잡혔어요.
내일 아침에 올라가야 돼 이래가지고 이 박 삼 일로 간 건데 일 박 이 일 아침 배 타고 나왔어.
이야.
아.
그러니까 그런 결정적일 때 문자 하나 보내는 게 있어.
아.
촉이 왔어요?
인연이 되려고 하니까 부부연이 되려고 하니까 그게 되는 거예요.
인연이.
그리고 그 해 십이월 삼십일일 날 나한테 교회 갈래? 이렇게 낮에 문자가
와, 나 이것도 이것도 소름 돋는다. 와.
교회 갈래?
그래갖고 교회 이제 열심히 다녔지. 그랬는데 목사님도 우리 둘이 이제 자주 다니니까 아, 두 분 너무 잘 어울린다고 결혼하세요 막 이러는데 교회 간 지 한 두 달인가 지났는데 내가 우리 지금 다시 사귀는 거야?
잘 어울려, 잘
그랬더니
아, 귀엽다. 귀여우시다.
우리?
어.
사귀는 건가? 뭐
아. 약간 형님을 보면 좀 버려진 느낌?
그러니까
타이밍이 있습니다. 술 한 잔 마시려면 카톡해요.
맞아.
또 어디 가려고 그러면 전화가 옵니다.
아니 그러니까 형수님이 너, 너그러우신 거냐 아니면 버림받은 거냐. 나도 좀 궁금하네요.
그러니까 근데 우리가 할 때는 이제 누나가 이제 보살인 거지.
진짜로.
근데 결혼하기 전에 우리 엠비씨 그 후배들이 음.
모임.
우리 명환이 형은 자유로운 영혼이라고 그러는 거야. 근데 음. 진짜 그 연예인 중에 개그맨 중에 자유로운 영혼이면 뭐 말 다 한 거잖아.
그렇죠.
그래서 내가 그때 아, 이 사람이랑 결혼하겠다 생각했을 때는 어느 정도 마음을 비워야겠다는 생각을 한 거야. 그리고 그리고 우리 신랑은 워낙 이렇게 성실하잖아. 다 잘 알지만.
네, 그렇죠,
맞아요.
워낙 성실하고 진짜 일할 때는 누구보다 열심히 하고 그리고 놀 때도 열심히 하고.
부지런하고.
최선을 다 최선을 다하죠. 예.
근데 결혼해서 진짜 그동안 막 일도 많았고 막 가기 막 바빠갖고 힘들 때 이 후배 엠비씨 개그맨 후배들 딱 만나고 오면 너무 그게 힐링이 돼갖고 아. 너무 행복해갖고 나한테 그 얘기를 너무 신나갖고 하는 거야. 오늘은 승재가 이랬어, 오늘은 준영이 이랬는데 진짜 거기서 어린애 같은 얼굴이 보이면서 이 사람이 너무 행복한데 우리 신랑은 어릴 때부터 막 하여튼 고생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내가 결혼할 때 그걸 좀 보상해주고 싶었어.
와, 나 눈물 날 뻔했다. 천사다 진짜.
너무 현명해요.
아, 너무 멋지시다.
후배들 개그맨 후배들한테 보내주고 싶었던. 근데 점점 이게 지경이 넓어지면서
그러니까 우리, 요즘 잘 우리 안 만나요 요즘. 예.
점점 여자들이 너무 이게 아니라 아, 그런 마음으로 정말 우리 신랑이 좋아하는 곳에 다 보내주고 싶다.
어.
근데 나는 정말 이 후배들 개그맨 후배들한테 보내주고 싶었던. 근데 점점 이게 지경이 넓어지면서
그러니까 우리, 요즘 잘 우리 안 만나요 요즘. 예.
점점 여자들이 너무 정말 그래서 뭐 이 여자 저 여자 동네 여자 이제는 너무
아, 맞.
동네 여자.
그냥 놀아라. <laughs> 마음껏 놀아라.
근데 약간 진짜로 그 근데 눈 그러니까 여사친이나 이렇게 여자 동료들이 많은 거 알고 누나도 근데
화날 것 같은데?
음.
앞으로는 계속 그랬으면 좋겠는 거예요.
아, 그럼 말해야지 진짜로.
아니면 조금 약간
계속 그래 좋은 사람이 어딨어?
진짜 터지셨어.
우리 여기서 국민보살 우리 국보 임지은 씨입니다. 박수.